오늘도 좋은 날 말씀한줌 하루 묵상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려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골로새서는 그리스도의 위대함과 그 안에 있는 자의 새로운 삶에 대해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우리의 시선을 세상의 혼란이 아닌 위에 계신 그리스도께 두며 말씀 속에서 참된 평안과 능력을 얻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모든 염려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보세요. 주의 말씀이 당신의 심령 깊은 곳까지 스며들기를 소망합니다. 골로새서 1장 5절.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은 것이라. 이 소망은 너희가 복음의 진리의 말씀을 들은 그날부터 이미 들은 것이라. 1장 6절. 이 복음이 너희에게 이른 것 같이 온 세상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골로새서 1장 9절. 우리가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노라. 너희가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시기를 구하노라. 1장 10절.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가게 하시고. 1장 11절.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1장 13절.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1장 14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1장 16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모든 권세와 주관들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1장 17절. 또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1장 19절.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1장 20절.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셨느니라. 1장 27절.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2장 2절. 그들의 마음의 위로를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알아. 2장 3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2장 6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2장 7절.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2장 9절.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2장 10절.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2장 11절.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2장 12절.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2장 13절. 죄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으며. 2장 14절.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을 지우시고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셨으며. 2장 15절. 정사와 권세를 벗어내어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3장 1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3장 2절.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3장 3절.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3장 4절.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3장 5절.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3장 8절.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과 악의와 훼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3장 9절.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3장 10절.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3장 12절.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을 옷 입고. 3장 13절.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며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3장 14절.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3장 15절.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감사하는 자가 되라. 3장 16절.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3장 17절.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3장 23절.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라. 3장 24절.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앎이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4장 2절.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4장 3절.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4장 6절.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내듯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말을 알리라. 4장 12절. 에바브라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힘써 기도하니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느니라. 4장 5절. 외인에게 대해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아멘. 지금까지 골로새서의 핵심 59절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해진다는 말씀이 오늘 당신의 마음에 힘이 되길 바랍니다. 세상의 소음 속에서도 말씀은 늘 조용히 우리의 중심을 바로 세워줍니다. 이 밤이 주의 평강으로 가득하기를 축복하며 내일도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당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말씀한줌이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